가능한 한 빠르게 달려 따돌리십시오. 만약 달리기가 느리거나 체력이 부족해 따돌릴 수 없을 것 같다면 칠 번 항목의 내용을 따라주십시오. 복도에서 갑자기 드륵드륵 소리가 난다면 빠르게 근처에 있는 방으로 몸을 피하십시오. 귀하가 적절한 속도로 몸을 피하셨다면 잠시 후 빈 휠체어 하나가 귀하가 있던 자리를 훑고 지나가 벽에 부딪힐 것입니다. 머뭇거리느라 피하지 못했을 경우 아마 휠체어에 부딪혀 같이 복도를 구르게 되실 것입니다. 이빨이 몇 개 나가셨을 수도 있습니다. 팔이나 다리에 상처가 나거나 통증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귀하는 일어서셔야 합니다. 휠체어가 귀하에게 달려왔다는 것은 누군가가 휠체어를 던졌다는 것입니다. 즉, 귀하는 이미 병원 내부의 존재들에게 귀하의 존재를 발각당했을 뿐만 아니라 그 위치까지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빠르게 자리를 벗어나 곧 쇄도해올 갓난아기들을 피하십시오. 만약 이런 상황을 겪게 된다면 병원이 이미 귀하의 존재를 파악한 것으로 더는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효과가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목숨을 운에 맡기고 최대한 빠르게 병원을 수색하며 돌아다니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 번 항목에서 설명했던 일이 벌어진다면 그때까지는 굳게 닫혀있던 수술실이 열리게 됩니다. 그 안에서 나오는 것은 귀하가 결코 마주치고 싶지 않을 끔찍한 생물입니다. 복도를 걷다 말도 안 되는 거구의 그림자가 보인다면 자리에서 멈춰 숨을 참으십시오. 그 존재는 워낙 살이 쪄서 걸을 때마다 소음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경계만 철저히 하신다면 접근을 바로 눈치채실 수 있습니다. 또 워낙 살이 쪄서 걸어오는 속도도 느립니다. 달리기는커녕 경보만으로도 어렵지 않게 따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만 이것은 귀하의 상태가 정상일 때의 이야기입니다. 귀하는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없이 병원을 계속 수색하고 있는 입장이라는 사실을 상기해 주십시오. 만약 귀하가 갓난아이나 사내아이에게 정강이나 허벅지에 살점을 베어먹힌 상태에서 그것을 직면했다면 아마 따돌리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칠 번 항목의 내용을 그대로 따라주십시오. 최악의 순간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귀하의 분투와 노력에도 불구하고 귀하는 결국 한일외과병원과 이 공간이 불러내는 괴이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항복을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체력이 고갈되었고 혀가 비쩍 말라 갈증을 호소한다면, 너무 굶주려 뛸 힘조차 남지 않았다면 이제 귀하 스스로의 존엄을 위한 마지막 선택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들은 귀하를 붙잡으면 마취제조차 투여해주지 않을 것입니다.
산채로 잡아먹거나 살아있는 그대로 배를 갈라 내장을 빼낼 것입니다. 그런 고통을 감수하고 싶지 않다면 병실을 수색하다 발견하는 주사기를 잘 모아두고 계십시오. 그 안에 있는 것이 정상적인 약물은 아닐 테지만 지금은 그런 약일수록 더욱 좋습니다. 발견한 주사기를 전부 팔에 꽂아 투여하십시오. 그 모든 약물들이 칵테일 효과를 일으켜 귀하를 확실한 죽음으로 몰고 갈 것입니다. 온몸에 살가죽이 벗겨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도 입에서 피가 흘러나와도 그만하면 한일외과병원에서 맞이하는 죽음 치고는 호상입니다. 만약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기 전에 이 망할 병원에게 한 방을 먹여주고 싶다면 스마트폰을 꺼내 다음의 계좌로 귀하가 보유한 계좌의 현금 전액을 송금하십시오. 이 계좌에 한해서는 이체 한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국민은행 일공공사일공 공사일공공사. 초자연 대책국은 현재 한일외과병원의 법적 소유주인 주 태산제약과 토지보상 문제를 놓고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기부금이 모여 토지배상금과 철거비를 마련하게 된다면 그날로 한일외과병원을 철거해버릴 생각입니다. 비록 귀하를 구해드리지는 못하지만 앞으로 귀하와 같은 불운한 희생자가 더 생기는 것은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돌아가시기 전 귀하의 예금으로 그것들에게 한 방을 먹여주십시오. 언젠가 저희가 그럴 형편만 된다면 반드시 그 병원의 귀하의 복수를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생존해 나오셨을 경우 국번 없이 천사 번으로 연락을 해주십시오. 저희가 주 태산제약 고객관리팀과 연결해드리겠습니다. 태산제약은 귀하가 겪은 일에 대한 아무런 법적 책임은 없지만 기업 이미지 관리를 위해 귀하에게 오천만 원의 위로금을 전해줄 것입니다. 그 오천만 원을 생각해서라도 부디 칠 번 항목과 같은 상황을 맞이하지 말고 살아 돌아오십시오. 진심으로 생환해 돌아오시기를 빕니다.